오늘 제가 매불쇼 꼭 나와야겠다고 한 이유는 어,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죠.
어, 네. 솔직하게 가시죠. 그게 형님이 또 매력입니다.
예. 현실적으로 그 영향력 있는 언론인 사 위를 하셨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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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네, 형님. 어, 네.
이런 얘기를.
어.
오 위면 안 나오려고 그랬는데 <laughs> 사 위라서
아! 아, 네. 야, 이래서 명성이 중요한 거야, 임마.
그럼요.
아니, 내가, 내가 솔직히 막 시답지 않은 사람이면 나오셨겠냐?
표정 봐.
이 명성.
형 시답잖을 때도 나오셨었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그건 선행이고.
아, 그러네. 내가 봤을
아,
선행.
아, 그건 선행.
때, 내가 봤을 때 우리 박중훈 배우님께서 너무 동정심이 많아.
아, 그건 선행이요. 아니, 아니, 그때는 선행이야.
어?
저는 오늘을 예, 예상하고
네.
네.
씨를 심어놓은 거죠.
아, 씨를 심어놨어.
아,
선견지명.
야, 아니 씨를 심었는데 왜 저렇게밖에 안 자랐어?
아,
근데 이제 최욱 씨가 한 가지 과제, 과제가 있다면 사 위인데 절, 절대 지지율은 좀 올렸으면.
아, 네. 네, 형님. 네.
아, 일,
예, 그건.
아.
아.
아, 괜찮, 괜찮습니다.
일 점 삼이 아니.
저는 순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네.
예.
아, 옛날 생각이 갑자기 나서 아, 형님이 그 붉은쇼 얘기를 해주시는데 순간 뭔가 딱 올라왔어.
진짜 음. 올라왔어요.
뭔가 와.
음.
그때 좁은 방에서 어, 녹음을 했는데
아, 올라왔어 지금.
예.
제 기억에 이건 전혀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진짜 순발력과 말을 너무 잘하는구나.
아.
아.
순발력이 뛰어나고 그때 굉장히 놀랬습니다, 제가. 예.
아, 지금 취하고 있다, 지금 본인 스스로 자신에게.
놀랬습니다. 예.
아.
<laughs>
와, 뭔가 그 펜타닐 맞은 느낌.
<laughs>
아, 네.